올여름에 비가 너무 많이 와서 감이 다 떨어졌어요. 그래서 원래는 감 식초는 못, 못 만들 것 같고 감 크래커를 만들어 봐야 되겠다. 감이 몇 개 안 될 거라 생각을 했는데 아유, 그래도 제법 되네요. 와, 개체수가 적으니까 감 크기가 장난이 아니네. 감이 너무 커요. 와, 감이 이렇게 커. 잘 익은 감을 이렇게 깨끗하게 씻어 가지고 이렇게 껍질을 까고 말려주면은 정말 맛있는 맛있는 감칩이 됩니다. 감, 감자칩이 아니고 감칩. 냉장, 냉동이나 냉장고에 넣고 먹으면은 곶감같이 달고 맛있어요. 어, 마켓에 떫은 감 있으면 사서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. 얘를 따가지고 홍시를 만들어 먹으려고 뒀더니 홍시가 잘 안 되고 벌레도 생기고 그래서 이렇게 해먹는 게 제일 맛있게, 감을 맛있게 먹는 방법 같아요. 이게 백육십 도에, 백육십 도에 하루 두면 됩니다. 백육십 도. 화씨 백육십 도. 이렇게 하루 지났는데 이렇게 다 말랐어요. 하루. 얇게 썰면은 오 밀리미터 정도, 오 밀리미터 정도 얇게 썰면은 하루면 이렇게 잘 말라요. 색깔도 예쁘고.
스낵으로 먹는 거는 이렇게 얇게 써는 게 참 좋은 것 같아요. 손이, 손이 자꾸 가요. 한번 먹기 시작하면은 손이 자꾸 가서 얇게 썰어서 감자칩처럼, 이건 약도 안 하고 그저 있는 그대로 내추럴한 그대로잖아. 내가 한번 먹기 시작하면 계속 먹, 먹게 되니까 될 수 있으면은 좀 얇게 썰어서 하는 게 좋아. 이게 너무 얼마나 맛있는지 몰라.